좀 어찌 보면 멍청한 것 같기도 하고, 그 소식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이 그 체포영장에 의해서 지금 체포돼서 지금 경찰서 유치장에 수감되어 있답니다. 어제 언론을 보도 보고 좀 너무 코믹하지 않아요? 물론 뭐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한테는 황당하고 뭐 힘든 고통스러운 상황이겠지만, 아니 이게 저는 의문점을 갖는 게 체포영장을 발부할 사안인가? 체포영장이 발부할 정도 되려면 인신구속을 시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정도의 필요성, 상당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뭐 법조항에 범죄 혐의가 소명됐고 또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는 그런 형식적인 요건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고, 우리나라의 법치국가 원리, 우리 헌법 원리에 비춰보면 반드시 꼭 체포를 해야 되고 인신 구속을 시켜야 되고 또 그럴 상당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헌법에는 그 법치국가 원리, 비례성의 원칙을 대원칙으로 이렇게 규정되어 있고, 형사소송법 또는 뭐 조세 뭐 이런 공권력이 미치는 영역은 하나같이 다 비례성의 원칙이 철저하게 지켜져야 합니다. 만약 이 헌법상 비례 원칙이 지켜지지 않으면 위법입니다. 이진숙 위원장을 그 체포영장을 발부해서 체포한 경찰은 이진숙 위원장이 경찰에 가서 출석해서 조사를 받으라는데도 응하지 않고 계속 6번인가 몇 번인가를 응하지 않아서 부득이 체포영장 발부받아서 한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뭐 마음대로 긴급 체포하고 한 게 아니고 체포 판사로부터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한 것이다. 이렇게 슬쩍 회피하고 모면하려고 합니다. 이진숙 그 전 방통위원장 쪽에서는 아니 나가서 조사받으면 될 일이고 사안도 이거는 뭐 체포할 사안도 아니고, 지난번 그 9월 27일인가는 국회에서 그 필리버스터 방통위법 폐지와 뭐 어쩌고저쩌고 한 그거의 주무장관으로서 그 자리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출석을 못했던 것이다. 그리고 그 사유는 밝혔다 라는 얘기입니다.
뭐 양쪽 얘기가 뭐 나름 자기들 논리가 있겠지만 사안으로 볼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꼭 체포해야 될 사안인가, 꼭 체포를 해야 될 상당한 이유가 있는가, 뭐 공직선거법하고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을 위반한 공무원법 위반 뭐 등등을 이유로 했다는데 그 사안으로 볼 때는 뭐 그렇게 엄청난 중죄는 아니잖아요. 이재명 대통령도 공직선거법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 판결을 받은 그 공직선거법, 그것도 선거법 위반입니다. 구속됐습니까? 그보다 더한 대장동건, 백현동건, 뭐 북한 송금 사건, 연루건 뭐 이래가지고 그런 중대한 사건이 있는데도 구속 안 되고 요리밴들 조리밴들 했잖아요. 그리고 뭐 본인도 그 체포동의안 부결시켜달라고까지 뭐 비굴하게 사정사정했고요. 이진숙 그 방통위원장의 그 공직선거법 또는 그 공무원법 중립 위반, 이거는 그렇게 중대한 범죄는 아니죠. 죄는 죄라고 하더라도, 설사 죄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형식상으로 형사소송법에는 출석을 요구하는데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 응하지 않으면 체포영장 발부할 수 있다. 발부받아서 체포를 실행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꼭 체포를 해야 될 만한 정도. 체포는 사람은 누구나 자유로운데 부득이 수사상 필요 때문에 인신구속으로 하는 겁니다. 그럴 정도의 필요성 또 상당성이 있는가, 이거에서 결정지어야 되는데 거기에 기준에 보면 사실은 너무 지나치다. 뭐 그렇게 큰 중죄도 아니고, 또 그리고 다음에 추석 명절 지나고 나서 다시 출석 요구하고 부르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추석 명절 그 벽두에 많은 국민들 그 고향 가고 가족들하고 같이 있고 친인척 있고 만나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는데 거기에 꼭 밥상에 그러한 현 정권의 핍박을 받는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소식을 전국 방방곡곡에 알려야 되겠습니까? 그게 이재명 정권 민주당한테 도움이 됩니까? 그걸 생각하는 조금이라도 좀 심사숙고하고 이렇게 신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면 그런 바보 같은 짓 안 합니다. 해도 때를 보고 장소를 보고 하지. 밤새도록 생각한 게 지 죽을 게 생각한 거고, 해도 눈치 참 없어요.
지금 뭐 관세 협상이니 지금 자영업자가 어렵다는 둥 골목상권 어렵다는 둥 지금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지금 거기에 전력을 다해도 지금 시원찮은 마당에 국회는 정치권은 허구한 날 쌈질하고 또 정권을 잡은 쪽에서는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에서는 야당을 핍박을 가하고 야당은 아우성치고 세상이 이렇게 어수선하고 돌아보기만 해도 아주 진전이 날 정도의 상황인데 여기다가 또 현 정권의 그 실행기관인 경찰에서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을 체포를 해서 유치장에 넣은 것이 결코 자신들한테는 도움이 안 될 것이다. 그리고 원리 원칙, 이치대로 상식대로 법리대로 하더라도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그 체포영장이 발부된 것도 잘못된 겁니다. 판사가 이런 걸 걸러줘야죠. 판사도 기계적으로 해준 겁니다. 이거. 들어왔고 또 출석하라는데도 몇 번 여러 번 안 왔고 그러니까 체포영장 뭐 이거에 뭐 체포영장이야 조사해봐서 48시간 내에 뭐 구속 청구를 할 것이 아니면 석방해주고 이렇게 가볍게 간단하게 쉽게 생각하니까 이런 일을 벌어지는 겁니다. 지가 한번 구속돼 보세요. 이런 일을 함부로 할 수 있나. 판사도 검사도 경찰도 이 구속 이거에 대해서는 한번 본인들도 체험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비교 저울질을 해서 어디에 어느 쪽을 택하는 게 적정한가 이런 판단과 결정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뭐 상고제, 검찰의 상고제도가 너무 무분별하게 남발돼서 사실은 그 억울한 피해자 국민들이 있다. 그래서 상소제도를 그 개선해라 라고 하는데 대통령이 너무 시시콜콜하게 이런 실무적인 제도까지 너무 나서서 미주알고주알하는 겁니다. 그건 적절치 않습니다. 대통령은 대통령답게 대한민국이 나가야 될 방향, 대한민국의 중대한 가치체계 뭐 이런 거 가지고서 골몰하고 정력을 쏟아도 지금 바쁜 해야 될 일이 많은데 뭐 상소제도가 어쩌난 그 본인이 변호사 출신이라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인식의 한계가 있어요. 인식과 경험의 한계가 있어서 고작 생각하는 게 사법개혁, 경찰개혁, 뭐 판사, 검사 뭐 이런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고소인과 피고소인이 있다. 그러면 이 관계가 상반되는 겁니다. 어느 쪽이 반드시 옳다, 어느 쪽이 그러다 얘기할 수가 없어요. 수사받고 판사의 판단을 받아서 확정될 때까지는 아직은 모릅니다. 또 고소인을 위해서 했다고 하더라도 피고소인, 고소인의 이익을 너무 기울어주면 피고소인이 피해보고, 피고소인을 너무 하게 되면 고소인이 피해보고, 그래서 늘 저울질처럼 양자를 균형 있게 바라봐야 됩니다. 상소제도가 무분별하게 또 기계적으로 남발되는 것은 어느 정도 제동 걸 필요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상소제도는 안 된다. 이러면 상소제도를 두는 건 1심, 2심, 3심 억울한 거를 구제받기 위한 거고, 이에 상반되는 사람이 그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두는 제도인데, 그러면 상대방이 잘못하면 무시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코 그거는 대통령이 이렇게 단언적으로 얘기할 일이 아니고, 대통령이 그 발언하자마자 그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민주당에서 법안이 딱 나왔답니다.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무슨 풀빵 찍어내는 것도 아니고 벽돌 찍어내는 것도 아니고, 좀 더 심사숙고하고 상반된 쪽에 그 불이익이 없나, 또는 이것이 할 경우에 어떤 역작용이 없나, 부작용이 없나, 이런 걸 다 시뮬레이션 해보고 점검해보고 이익이 훨씬 클 때 그때만 하는 겁니다. 부작용은 억제하고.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이재명 정권이 국정을 맡은 이후에 그 여러 가지 행태나 자세를 보면 그냥 밀어붙이기, 그냥 한번 꽂히면 그냥 가는 거, 뭐 그런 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토큰하고 문제가 발생됩니다. 검찰청 폐지도 잘못된 것이고요. 또 우선 기재부도 일거에 그 재경부와 기재부 나눠서 기재부가 국무총리실에 두고, 그러면 예산에 대한 지출권에 대해서는 대통령, 국무총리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거 아닙니까? 이런 거에 대한 통제는 어떻게 하는 건지 없고, 또 뭐 그 환경에너지부인가요? 이를 통합시켜 버렸잖아요. 이게 맞는 건지, 환경은 규제하는 거고 에너지는 진작하는 건데 이 진작과 규제가 같은 테두리 내에서 있는 것이 적절한가? 이런 여러 가지 의문들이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한 궁극적인 그 해명, 설명, 납득, 공감대 구축 이런 게 되어 있지 않는데도 밀어붙이기로 그냥 우리가 수가 많으니까 추석 전까지 다 해치운다, 뭐 이런 식입니다. 검찰청 폐지, 뭐 검찰청을 공소청으로, 다음에 중대범죄수사청은 행안부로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까지의 쟁점 법안들, 쟁점 제도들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여서 잘된 꼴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다 뒤탈이 있고 다 책임을 지고 다 뒤죽박죽 돼버렸습니다. 이번에 이 경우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 그 자주국방, 이재명 대통령은 외국 군대가 없으면 자주국방이 안 되냐, 외국군이 있어야 뭐 자주국방이 된다는 생각은 굴종적 자세다. 언뜻 들으면 그럴듯한 얘기지만 현실을 외면해서도 안 될 일입니다. 우리가 뭐 우리나라에 미군이 와 있지만 미군이 와 있는 게 뭐 그냥 불쑥 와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6.25 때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 그거에 참전하기 위해서 와 있는 것이고, 또 지금까지 미군이 주둔해 있는 건 한국의 전력이 북한에 비해서 열위에 있는 것도 있고, 특히 북핵과의 관련해서는 훨씬 비대칭 전력이 열위에 있고, 그리고 전쟁을 억지려고 하는 데 있어서 주한미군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미국과 중국과 러시아, 일본, 이 미국 사이의 4대강 속의 한반도 및 동북아시아의 세력 균형을 어느 정도 이루어서 안정적으로 그 한반도, 동북아시아의 정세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주한미군의 순기능적 측면이 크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준비 또는 어떤 대안을 마련해 놓지 않고서 그냥 외국 군대가 와 있는 게 기분 나쁘다, 나가라. 외국 군대가 나가 있으면 곧 그게 자주국방이다. 이렇게 단선적으로 하는 건 국정을 지는 사람으로서는 실력이 빵점입니다. 대한민국의 명운을 책임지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정치 지도자라면 있는 거에 대한 플러스인 거, 마이너스인 거, 또 이거를 폐지하거나 바꿨을 때 초래되는 어떤 긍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 그러면 긍정적인 건 더 높이고 부정적인 거는 억제하고 부작용을 보완하는 그런 것들을 마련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없이 그냥 자주국방, 자주국방 말로만 하고, 또 통일부 장관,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두 개의 국가론을 주장하는데 그거야말로 위헌적인 발언입니다. 대한민국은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를 영토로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 땅도 대한민국 땅입니다. 다만 현실적인 그런 사정 때문에 북한의 비합법적인 단체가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거는 남북 기본 합의서 등에 의해서 남북은 대한민국과 북한은 특수한 관계에 있습니다. 국가관계는 아닙니다. 근데 두 개의 국가를 곧바로 주장하고 또 북한의 와의 그 대화가 시작되면 북한의 핵도 용인하겠다는 취지의 그런 분위기의 발언을 자꾸 하는 건 매우 위험스러운 얘기입니다. 그거는 북한으로 하여금, 북한 당국으로 하여금 오판을 하게 할 그런 자료를 제공하는 것이고, 이게 정치인의 한낱 사치스러운 호사거리로 주장을 할 거리라고는 모르겠으나 대한민국 국민의 또 대한민국의 명운이 걸려있는 문제에 있어서는 신중한 발언을 해야 된다. 특히 정동영 통일부 장관의 진중한 자세가 요구되는 걸 촉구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 군에서는 자주국방을 외치고 어쩌고 하는데 군의 훈련을 잇따라 연기를 하고 있답니다. 이번에 이번 달 20일하고 24일 날 그 20, 21, 22, 23, 21, 21, 1일, 22일, 23일, 24일 5일 동안 예정되어 있던 호국 훈련을 다음 달로 연기를 했답니다. 뭐 에이펙이 있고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에이펙보다 한 10일, 15일 전쯤에 끝나는데 무슨 그 에이펙하고 관계 있냐 뭐 이런 반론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군의 훈련을 자꾸 연기하거나 축소하거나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자주국방을 하겠다는 것과는 배치되는 얘기입니다. 북한은 이미 북핵이라는 그 우리와의 비대칭 전략 면에서 훨씬 우위에 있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투입된 실전 경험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우리한테는 아주 현실적인 위험 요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막연히 군 훈련을 연기하거나 축소 또는 두 개의 국가론을 주장하는 건 위험한 발상입니다. 그 이재명 정권은 물론이고 특히 그 실무를 맡고 있는 정동영 장관의 그 신중한 처신을 요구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